설명 살짝 하고 할게요. 자, 보시죠. 그 있잖아. 이차 곡선을 원 가지고 해석하는 방법이 이게 많아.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원이 있고요. 정직선이 하나 있대. 한번 따라해 볼래요? 원, 직선, 다시 원, 정직선. 어, 이게 하나 있대. 외접하는 원이 있고요. 내접하는 원이 있는데 둘 다 정직선과 접해야 한대. 다시 이 원이 있고 정직선이 있는데 이 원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 외접하는 원이 있는데 둘 다 정직선에 접해야 한대. 그때 그 원의 중심의 자취는 무엇일까요가 문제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원에 외접하면서 이 정직선에 접하는 원이 있었을 거야. 이게 한두 개가 아니잖니? 손나 많을 거잖아. 이렇게. 이게 많잖아. 이렇게 많잖아. 외접하면서 접하는 그 원은요. 그때 이 중심의 자취는 무엇이 될까? 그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 그러면 이 원이 있어요. 요만큼은 반지름 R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원, 우리가 자취를 구해달라는 이 원 있잖니? 여기를 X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도 X거든요. 지금 묻는 게 뭐였냐면 이 원에 어, 외접하면서 정직선에 접하는 이 중심에 잡히는 자취는 무엇이 될 거예요? 한번 찍어볼래요? 뭘 것 같아요? 포물선일 것 같죠? 근데 왜 그럴까를 찾아야 돼. 그리고 준선은 무엇일 거고 초점은 무엇일 거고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자, 해보자. 요만큼의 거리가 x 더하기 r이지. x는 변하는 놈, r은 가만히 있는 놈. 이해됐죠? x는 변하는 놈, r은 가만히 있는 놈. 그러면 여기에서 r만큼 내려. 이렇게 r만큼 내리게 되면 어, 준선을 요거로 바꿀까요? 요렇게 왔어요. 그러면 요놈의 길이랑 요놈의 길이가 항상 똑같지 않니? 초점거리와 준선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 될 것 같지 않니? 그래서 포물선. 얘가 뭐 되는 거야? 초점. 네가 준선이야? 이렇게 되겠죠? 걔를 모아놓는 이런 포물선을 그리면 되겠죠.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상황 했죠. 두 번째 상황. 이번에는 외접하면서 저 원에 그냥 바로 할까? 아이, 따로 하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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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해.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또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데 이 원에 이제 내접하면서 내접하면서 이 준선에 접하는 원 하나를 이제 그려보자고. 원 하나를 그려보면 요런, 아, 이 반대쪽으로 해볼까? 네, 반대쪽으로 하자. 이, 이쪽으로 하자. 이렇게. 그러나 저러나, 에이, 이렇게, 이렇게 해 그냥. 그러니까 요렇게 이런 원을 보자. 이, 이, 이런, 이런 원도 있고 뭐 이쪽으로 가면 이런, 이런 원도 있고 뭐, 뭐 이런 원도 있고 뭐 그러지 않겠어요? 다시 이런 원도 있고 이쪽으로 외접하는 원도 있고, 아, 내접하는, 이쪽으로 내접하는 원, 이쪽으로 내접하는 원, 뭐 이쪽으로 내접하는 원 다양하게 있겠죠 지금. 그래, 이제 하나를 잡았어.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대. 똑같이 하러 가요. 요만큼의 길이는 R이었을 거야. 얘는 가만히 있는 놈. 그 다음에 중심의 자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내렸어요. 요만큼을 X라고 했대. 얘는 원이 두 원이 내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약간 놀 수가 있어요. 해볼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게 X지? 그렇지 않니? X잖아. 얘가 X에서 R을 뺐어요. 요만큼 X에서 R을 빼게 되면 이만큼의 길이가 나오죠? 예. 요게 X에서 R을 뺀 길이인가 봐. 괜찮아? 다시 외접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 내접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얘가 요만큼의 길이는 X, 요만큼의 길이는 R 빼게 되면 여기가 X 빼기 R이잖아. 그쵸? 근데 요만큼의 길이가 X였거든? 얘를 R만큼 요번에 반대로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들어 올리게 되면 이쪽으로 위로 펼쳐졌겠죠? R만큼 들어 올렸습니다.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 또한 X 빼기 R로 결정이 돼. 그러니까 너의 거리랑 너의 거리가 항상 X 빼기 R로 똑같은 거죠. 초점 거리와 준선 거리가 항상 같다 이렇게 나와요. 초점이 어디? 여기가 초점. 준선은 이게 준선이야. 이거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정리를 하잖아. 원에 내접하거나 외접하고 있는 상황이면서 한 정직선에 접하고 있는 원의 중심의 자취는 포물선이에요. 그 뜻이야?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를 써놓으세요. 원에 접하면서 내접이 될 수도 있고요. 외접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정직선. 정직선에 접하는 원의 되게 많아. 되게 많은데 일단 요거 하는 거야. 중심의 자취.
걔는 포물선이 된다. 그 소리입니다. 원에 내접하거나 외접하면서 한 직선에 접하게 되는 그런 원의 중심들의 자취는 포물선이 됩니다. 약간 이해했죠? 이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풀어보세요. 이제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풀어보십시오. 그럼 딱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아, 이거 선생님 원이 있고요. 여기 선이 있걸랑요? 그러면 동시에 X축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 원과 외접하면서 이 새끼에 접하는 원도 있을 거고, 또 얘랑 내접하면서 이 새끼에 접하는 원도 있을 건데 눈치가 준선의 위치가 바뀌지 않니? 외접하는 새끼는 내렸고 내접, 내접하는 새끼는 올렸잖니. 이렇게 초점의 좌표는 변하고 있지 않잖아. 초점은 항상 가만히 있는 원의 중심이었잖아. 초점은 가만히 있는 준선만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 포물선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는 거야. 그 포물선 두 개를 그려. 두 개를 그린 다음에 상수함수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찍으시러 가면 되는 거야. 그걸 지금 해보라는 소리야. 됐죠? 해보세요. 상당히 다양하게 많습니다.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아, 그럽시다. 껐다가 더우면 또 켤게. 오른쪽은 지워도 되죠? 이게 필요 없죠? 아, 이거 냅둘 거야? 냅두자. <laughs> 에이씨, 냅두자. 아, 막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음. 아, 기특합니다. 그리고 있어요. 일, 이, 삼, 사. 무슨 문제가 니들 괴롭힐지 몰라. 이런 성질들은 기출됐던 것은 분석을 잘 하자고. 출제자는 다 알고 낸 거니까.
이제 해볼만한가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또 이제. 어, 외접하는 것도 있고 내접하는 것도 있겠다까지는 인지가 된 거예요. 그죠? 외접하는 원 하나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아까 했던 이론을 반복해서 한 번 더 보는 거야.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었으니까 여기에 있는 중심을 이제 하나 잡았죠. 요만큼의 길이가 x였을 거라고. 요만큼의 길이도 x였을 테고. 그 다음에 얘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니까요. 요만큼의 길이는 일이었을 거란 말이지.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이거하고 이거 사이의 거리가 x 더하기 일이었잖니. 그러니까 똑같이 x 더하기 일이, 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걸 하나 이렇게 내렸지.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쪽 하나 내렸어요. 이쪽으로 준선을 바꿔. 그러니까 일만큼, 요만큼의 길이가 일이니까 일만큼 내린 거니까, 아, 너무 차이가 나네요. <laughs> 봐줘요. 마이너스 이렇게 내렸겠지? 그래. 그러면 얘를 연결한 요, 요런 포물선이 나올 것 같지 않니? 이렇게? 그쵸? 근데 그 포물선이 어디 지나니? 어, 믿겨지진 않지만 이제 어디, 어디, 어딜 지나? 영 콤마 요 새끼 지나죠? 그래요. <laughs> 믿겨지진 않지만 해요. 얘가 이런 포물선이 될 것 같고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접하는 원이 또 하나 있을 거 아니겠니? 그럼 방금 이거 했으니까 내접하는 원은요, 준선을 일만큼 들어 올리지? 됐죠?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 어디를 지나? 여기를 지나지 않니? 괜찮아요? 그런데 그 포물선은 아우, 여기를 접하면서 이렇게 갔겠죠. 왜냐하면 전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요. 얘가 초점이래. 준선이래. 여기랑 여기가 거리가 같대. 그러면 포물선 있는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초점 사이의 거리가 가장 짧은 것이 혹시 여기 아니었니? 그랬지? 여기라고 하고 그다음 뭘 그렸냐면 내가 야, 최단 거리가 너니까 이런 원을 그려봐. 그려보면 <laughs> 만나지는 않을 거야. 여기 한 점에서만 만나고요. 길이가 전부 다 반지름이니까. 이렇게 된다고 하지 않았던가? 걔가 얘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질 것 같다는 소리야. 포물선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 상태에서 보러 가요. 기억. 에프의 이는 삼이냐? 에프의 이라는 소리는 문제가 에프알의 정의가 반지름의 길이가 알인 원이 있어요. C와 한 점에서 만나고 어쩌고저쩌고 접한다. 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이미 자취를 다 그려놨잖아요. 중심의 자취를 다 그려놨으니까 에프의 이가 삼이냐 이렇게 물었다는 소리는 이거거든요. 요거.